안녕하세요. 우리 EMS 중등부 식구들, 우리 온라인으로 우리 또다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이 모든 우리 EMS 중등부 식구들 가운데는요, 하나님께서 한 주간의 삶 가운데에 이 특별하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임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부터는요, 이 다니엘서를 통하여서 내가 마음은 어떻게 먹어야 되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믿음은 어떻게 지켜가야 되는지를 우리 한 주 한 주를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에 이 마음 가운데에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 것들 중에 잘 되지 않아서 이 답답했던 분들 계세요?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직접적인 하나님의 음성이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왕이요, 성경에서 말하기를 아주 나쁜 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참 사람이요, 이 나쁘던 좋던요, 그 일을 하기 전에 어떤 배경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그 목사님 친구 중에요, 아직도 김치를 먹을 때요, 이렇게 물에 씻어서 먹는 친구가 있어요. 제가 처음에 보고 경악을 하면서요, 야, 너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그 김치를 물에 씻어서 먹냐? 라고 했더니, 나 사실은 유치원 때에 이 빨간 매운 김치를 먹었는데요, 너무나도 매워서 그때 트라우마가 있대요. 아직도 김치를 물에 헹구어서 먹는데요. 이걸 가지고요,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여호야김이라는 이 왕도요, 처음부터 나빴는지는 우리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빠가요, 굉장히 유명했던 요시야라는 왕이었어요. 근데 이 아빠 요시야 왕은요, 성경에서 말하길 정말로 훌륭한 왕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왜냐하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우상을 섬길 때에 그들에게 다가가 지금 이러면 안 돼요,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만 믿으세요. 아주 멋진 이 귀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왕이었거든요. 자, 그런데요, 어느 날 애굽 나라가 이게 길을 가는데요, 이스라엘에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 돌아갈 수가 없으니 빨리 지나가도록 너희가 길을 좀 비켜줘라. 그때 요시야 왕이 안 된다라고 거부를 했어요. 그때요, 애굽 사람들이 요시야 왕을 죽였어요. 너무나도 허무한 죽음을 맞이하게 됐죠. 이 이야기가요, 모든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황당하게 다가왔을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 보시기에 선했던 이 왕이 이렇게 죽었는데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하시나? 어쩌면 이 영향이요, 아들인 여호야김에게도 있진 않았을까 싶어요. 이때부터 삐뚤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일들만 골라 했던 게 여호야김 왕이었어요. 이 밑에 있었던 백성들도 함께 동참하기 시작했죠. 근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요, 바벨론이라는 나라는요, 이스라엘이 나라에 쳐들어와서요, 하나님 집 안에 있던 물건들을요, 모조리 빼앗아 바벨론 나라로 가져갔어요. 아니, 그냥 물건을 훔쳐간 거잖아요. 이게요, 당시 이 사람들에겐 굉장히 큰 충격으로 다가왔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물건이 빼앗겼다는 것은 곧 하나님이 바벨론 신보다 힘이 약해서 하나님이 졌고 하나님이 무릎을 꿇어 하나님의 물건이 바벨론 나라로 빼앗겼다라는 것이거든요. 모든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죠. 하나님이 졌다.
우리는 다 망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를 도와줄 힘이 없는 분이 아닐까? 모든 사람들이 속속히 이런 생각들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것은요, 이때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실 때도요, 예수님이 죽기 전까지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십자가에 달려 죽는 모습을 보면서 야, 우리 망했다. 예수님 힘이 없나 봐. 예수님은 여기까지인가 봐. 우리 다시 돌아가자. 예수님을 따라 다녔던 사람들조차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오늘 이 모습들이요, 어쩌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은연중에 나오고 있지는 않나 싶어요. 하나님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 주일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하나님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해왔는데요, 내 일들이 안 풀려요. 우리 가족들 중에 좋지 않은 일들이 생겨나기 시작해요. 오히려 나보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더욱더 앞서 나가고 오히려 이들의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열심히 기도하는데 그 모든 기도하는 것들이 그 반대대로 일이 꼬여가기 시작해요. 이때 우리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야, 이게 맞는 걸까? 나에게 왜 이런 일들이 생기지? 나에게 왜 이렇게 풀리지 않는 일들만 가득한 걸까? 라는 얼마든지 의문을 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저 또한 이런 의문들을 품었는데요, 동물의 왕국을 보면서 이 의문이 쉽게 풀렸어요. 이제 동물의 왕국을 보는데요, 이 사자들마다 교육 방식이 좀 다른 거예요. 어떤 어미 사자는요, 이 아기 사자에게요, 손과 발이 되어줘요. 먹을 것도 날라주고 잡아서 뼈도 발라주고 아기 사자가 필요한 것을 말하기 이전에 모든 것을 다 베풀어주는 어미 사자가 있는 반면에 어떤 어미 사자는요, 굉장히 스파르타예요. 해줄 건 해주지만 때로는 아기 이 사자를 괴롭히기도 하고 할퀴기도 하고 맹수들이 있는 근처에 살짝 풀어놓기도 하면서 이 아기 사자를 누가 보면 굉장히 괴롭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얘를 풀어두더라고요. 한 6개월이 지나니까요, 이 말도 안 되는 반대되는 결과들이 나타났어요. 모든 것을 때때에 맞춰 다 해줬던 이 아기 사자는요, 힘이 없어요. 사냥할 능력이 없더라고요. 근데 반대로요, 때로는 이 어미 사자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느꼈던 그 아기 사자는요, 야, 6개월이 지나 보니까요, 어느덧 사냥할 힘이 생겼고 혼자 살아갈 능력이 생겼고 위기를 대처해 나갈 힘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것을 평가하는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은 어미사자가 아기 사자를 괴롭히기 위해서 이런 과정들을 준 것이 아니라 아기 사자가 혼자 스스로 이 마을의 왕이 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기 위하여 온전히 아기 사자를 위하여 이 시간들을 어미 사자는 주었다라는 거예요. 아기 사자가 느낄 때는 아, 이게 우리 엄마가 맞나? 우리 엄마는 나에게 왜 이러지? 우리 엄마 도대체 나에게 왜 이러는 걸까? 이렇게 느낄지라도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이것은 나를 위한 엄마의 큰 그림 속에서 이루어진 교육이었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왜 그러지? 아니, 하나님은 힘없이 왜 끌려가는 거지? 그런데요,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1장 2절입니다. 주께서 넘기심에, 주께서 넘기심에. 하나님이 힘이 없고 약하고 끌려갔기 때문에 이 모든 물건들을 넘겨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큰 그림 속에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원하여 하나님의 물건을 넘겨주셨대요. 왜요? 이게 큰 그림 속에서 보니요, 바벨론 사람들도 구원받는 일들이 생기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직접 물건들을 통하여 바벨론으로 들어갔고, 드디어 큰 그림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 나라로 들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펼쳐 보이기 위하여 주께서 넘기셨대요. 당시에는 이해되지 않았어요. 그때는 하나님이 진 줄 알았죠. 그 당시에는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우리의 일들이 꼬여가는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보니 주께서 넘기셔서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그 이상의 놀라운 일하심으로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일들이 잘 안 풀리신가요? 가정 가운데 답답한 일들이 있으신가요? 남들에게 풀어놓지는 못하겠지만 내 삶 가운데에 여러 어지러운 일들이 있으신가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한마디를 기억하래요. 무엇이요? 주께서 넘기심에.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고 때로는 그 하나님께서 넘기시기도 하시며 때로는 그 하나님께서 가져오시기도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은 누구를 위해서요? 큰 그림 속에서 나를 위하여 가장 좋고 가장 선하고 가장 나에게 바른 길로 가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붙잡힘에 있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마디를 기억하시죠. 주께서 넘기심에.
하나님의 넘기시고 가져오시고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나에게 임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요. 바라기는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넘기시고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들 가운데에 임하고 있음을 놓치시지 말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